이상한 짓 했죠 지금. 계산을 가끔 내가 이래요. 잘 봤네. 잘했네요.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로 바뀌고 하면 되겠죠 뭐. 6, 3, 18파이 플러스 12 여기까지 나온 것 같고, 얘가 얘인데 거기에다가 코사인 45도를 곱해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18파이에다가 뭐라고 주저리주저리 돼 있을 텐데, 곱하기 얘가 2분의 루트 2로 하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잖아. 그러면 9파이 더하기 6에다가 루트 2가 꽂혀 있는 거지. 그럼 됐네요. A는 6인가 봐. B는 9인가 봐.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15라고 하시면 되겠죠. 하시겠어요? 그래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13번은 해결됐니? 13번 푼 사람. BD하고 CD가 있네요. BD는 5고 CD도 5고. 그 다음에 BC의 길이는 6이고 AD의 길이는 4고. 잘 가라. 후반전 거 필요하면 봐. 동영상 챙겨봐. AD는 4래요. 평면 ABC와 평면 BCD가 이루는 이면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래.
기분이 좀 안 좋죠. 그죠? 왜냐하면 이 AD라는 이 선분이 밑면에 수직인 선이니?
몰라요.
이게 실제 확인해 보면은 가령 이런 삼각형만 봐도 이거 제곱에다 이거 제곱에 하면 이거 제곱이 되나? 뭐 안 될 것 같단 말이야. 그렇죠? 조금 달리 생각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 이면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교선을 기준으로 해서 수선을 때리자 그렇게 얘기했는데 마침 이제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수선을 이제 내렸겠죠. 여기 수선을 꽂고 여기도 수선을 꽂고, 그럼 여기가 수선까지 여기까지는 나왔겠지. 이렇게. 그랬어요. 여기 세타까지는 이제 알았어. 여기까지 됐죠? AD가 밑에 평면의 수직인 건 아니야 지금. 모르는 거야. 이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래. 그러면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나야 해요. 야, 요런 길이는 구할 수 있니? 구할 수 있지? 구할 수 있어. 이런 길이 구할 수 있니? 구할 수 있어. 야, 두 변 길이 알고 이변 길이 알면 코사인 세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니? 뭘로? 코사인 제2법칙으로. 좀 적극적으로 써먹으라니까. 어? 이변의 길이 얼른 구해봐. 얼마냐 이게? 이게 3이니까 49에서 9를 빼. 루트 40이죠? 2루트 10. 세타. 이쪽도 여기가 수직이니까 3이고 25에서 9를 빼. 25에서 9 빼면은 16이죠? 여기가 4네요? 맞아요? 그러네요. 아, 이쪽이 이등변 삼각형이었네. 됐어요? 그냥 합니다. 코사인 세타 하러 가. 그러면 하러 가자. 2 곱하기 너랑 나랑 곱해 2 루트 10 4 분의 너의 제곱 40, 너의 제곱 16 빼기 16. 안녕. 사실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수선 때려도 된다. 그죠?
네.
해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고. 그러면 8 곱하기 2 루트 10 분의 40 얼마야? 20, 4, 2, 8, 4, 5, 20. 2 루트 10분의 5가 코사인 세타인가 봐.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요. 근데 뭐 약분 적절히 하면 답이 나왔겠죠. 코사인 법칙 쓰셔도 좋고, 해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수선의 발 내리 꽂아가지고 갖다 해놓고 코사인 세타 구하러 가셔도 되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코사인 세타, 코사인 법칙을 쓰는 것이 제일 편했을 거예요. 지금 조금 까다로웠을 문제 몇 개 골라서 지금 풀었어요. 물론 나머지 문제들도 까다로웠지. 앞에서부터 보시면 17번 볼래요? 17번?
2번은 좀 그렇고. 아니다, 맨 앞 페이지부터 보자. 미안. 두 번째 페이지 보자. 두 번째 페이지에서 5번 맞았니? 5번. 벡터에서 했죠. 단위 벡터 이거 기억하라고 했었던 것 같아. 그런 거 잘 하셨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한 장 넘기죠. 넘겨서 5페이지. 5페이지 보시면 17번이랑 18번 어서 많이 봤다, 그죠? 어서 많이 봤습니다. 17번이랑 18번도 사실은 뭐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쉬운 문제는 아닌데 우리가 한번 했기 때문에 내봤죠. 18번 문제는 정석 연습 문제에서는 기역니은 디귿 문제가 아니었잖아. 근데 그거에 원래 출처가 그랬다 그랬잖아요. 기역니은 디귿 문제라고. 그렇게 했으면 되겠고 넘어가죠. 7페이지. 7페이지 보시면 22번 문제, 이것도 쉬운 문제 아니야. 원래 쉬운 문제 아닙니다. 근데 3D를 2D로 봐서 했었던 거 기억나세요? 그거 정석에서 풀었던 거 기억나셨어야 하고, 23번 문제는 또 정석에서 연습 문제에서 그림 자체가 없었죠. 그림 없었었는데 우리가 추론해서 문제를 풀었죠. 네. 안 풀리셨던 분은 확인하십시오. 넘어갑니다. 26번. 9페이지 26번도 했던 거야. Z는 10이라는 게 X하고 Y가 움직이니까 걔도 평면의 방식의 일종입니다라고 얘기를 했었었고, 정상 넓이 구하라 했으니까 보조선 적당히 그어서 했던 거 기억나죠? 네, 그랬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페이지는 그래요. 30번 문제는 제가 해드렸고, 그 다음에 29, 28은 앞에 거랑 또 동일한 문제다, 그죠? 두 개 다 맞았길 바라고. 여기까지인데 지금 제가 몇 개 틀린지를 몰라요. 몇 개 틀린지를 모르거든요. 많이 틀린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을 거예요. 채점 다 하셨나요 지금? 잠깐 볼게요. 그래요. 제가 풀어드린 문제 말고도 나머지 문제들 유명하고 기특한 문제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다 풀어 보셔야 되거든. 이런 이씨. 딴따단 따단. 에헤이. 했던 거 다시 봐.
네, 볼 거예요.
그래야겠지? 어색하지? 응?
네.
여기서 보니까 그럴 수 있어. 덕기. 이란 씨. 자, 숙제는 지금 본 것 확인을 해오기. 그리고 기존에 했던 거에서 찾아서 동영상 강의를 다시 보던 정석에 있는 문제를 확인하던 다시 확인해가지고 오기. 그게 숙제입니다. <laughs> 그거 어려운 시험이에요. <laughs> 어려운 시험입니다. 니네 내신 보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시험이니까 쫄지 말라고.
29번 여기 도대체 몇 개 있는데 어려울 수밖에. 근데 했던 거 틀린 건 잘못된 거야. 된 거죠? 오케이. 이동.